안녕하세요. 아는언니의 사유캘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수채화를 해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러스트나 이런 거 보시면 고래 그림 같은 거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그 고래 그림 이렇게 막 물감 번지기로 막 이렇게 해서 되게 멋있게 그려진 그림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거 보면 초보자분들은 저거 되게 예쁜데 어떻게 그릴까 궁금하시잖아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쉽게 제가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저는 고래 그림을 스케치를 했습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여러 가지 이런 도안들이라든지 이런 거 그림 보시고 그냥 본인이 원하시는 그런 그림을 가지고 스케치를 좀 해보시면 됩니다. 못생긴 고래도 상관없겠죠. 저는 이제 오늘 요거 채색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딱히 못생겼거나 못 그리거나 이런 거는 크게 관계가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그리는지를 배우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면 한번 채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늘 그렇듯 저는 이렇게 물을 조금 준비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또 팔레트도 준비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일단 붓에 물을 좀 충분히 묻히십니다. 물 충분히 묻혀서 요거는 이렇게 번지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물의 양이 좀 중요해요. 그래서 물을 좀 넉넉하게 바른다 생각하세요. 이제 고래 윗부분에는 이제 그림을 그릴 거고 밑에는 좀 남겨둘 거예요. 위에 부분에 이 스케치 선에 맞춰서 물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래야지 그라데이션이라든지 이런 게 물이 퍼짐이 잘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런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물을 먼저 발라줄게요. 이거 그림 되게 금방 끝나서 아마 놀라실지도 모르겠어요. 물을 좀 충분히 발라줄게요. 이렇게 물을 좀 발랐습니다. 이제 물감을 쓸 건데요. 이미 물이 발라져 있기 때문에 물감의 농도가 약간 진한 듯한 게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싹 퍼지거든요. 그럼 저는 푸른색과 보라색 그리고 붉은 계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약간 우주 같은 느낌 드는 그림들 있잖아요. 그런 그림들을 좀 표현해 보려고 해요. 그럼 일단은 앞에 부분은 약간 저는 항상 보라색을 좋아하니까 보라색을 조금 타서 앞부분부터 진한 것을 올려볼게요. 자, 물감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펴져나갑니다. 그럼 재빨리 다른 색깔을 넣는데 일단은 푸른색 계열을 좀 넣어볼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조금 사이사이에 이렇게 조금 하얀색 부분을 좀 남겨두세요. 나중에 보면 거기 좀 자연스럽고 약간 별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들어요. 그리고 핑크색도 좀 번지게끔 이렇게 넣어보죠. 자연스럽게 섞이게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시는 색 아무거나 해도 괜찮습니다. 마른다 싶으면 이렇게 좀 물을 좀 넣어주시고요. 저는 연두색이요. 다양한 색깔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연두색도 좀 넣어주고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그리고 연두색에 파란색을 좀 섞으면 초록색이 되잖아요. 초록색도 좀 이렇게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붉은 계열이요. 붉은 계열도 좀 넣어서 색깔을 좀 볼게요. 그리고 다시 보라색. 물감이 자연스럽게 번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톡 찍어준다 생각을 하시면서 하시면 쉬우세요. 경계 부분만 조금 밖으로 나가지 않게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고 파란색으로 그라데이션 또 한번 넣어보죠. 이렇게 좀 진하게 타서 끝에 부분은 좀 진하게 해서 형태를 좀 잡아주면서 하시면 좋겠어요. 물감을 톡톡톡톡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리고 또 핑크색을 좀 넣어보죠.
하면서 보면 이게 조금 말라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시 물을 조금씩 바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너무 이렇게 섞인 게 싫으시면 약간 닦아내세요. 그래서 다른 곳에 또 옮겨서 이렇게 하얀 부분 조금씩 점이 찍힌 듯이 조금씩만 남겨두세요. 끝에 경계 부분만 약간 신경 써서 하시고 나머지는 그냥 손 가는 대로 툭툭툭툭 찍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노란색 좀 더 할게요. 물감이 너무 많이 섞인다 싶으시면 또 물을 한 번씩 쓱 해서 이렇게 좀 퍼쳐주시고요. 그리고 조금 많다 싶으시면 휴지 가지고 잘못됐는데 하시면 이렇게 찍어내세요. 이렇게 찍어내시면 물감이 잘 흡수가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다시 조금 더 진한 보라를, 노란과 이 보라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한 보라를 좀 넣을게요. 물감을 이어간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세요. 물이 있는 상태로 마르지 않게 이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좀 파랑 색깔도요. 약간 진하다 싶은 것들도 퍼지면서 연해지니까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여러 가지 본인 좋아하시는 취향의 색깔들을 좀 섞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벌써 어느 정도 금방 됐죠? 그리고 꼬리 끝부분은 저는 핑크로 할 거예요. 꼬리 끝부분에도, 꼬리 끝부분은 좀 섬세하게 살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리고 조금 물을 좀 가미해서 이렇게 좀 퍼져지게. 이게 시간이 지나면 생각보다 금방 물이 말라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염두에 두셔가지고 여러 가지 색깔로 이렇게 쓱 자연스럽게 그냥 섞이게끔. 많다 싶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찍어내세요.
공간 조금씩 남겨두시고 이렇게 붓 끝을 세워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파란색이 많으시면 이렇게 살짝만 찍어내주세요. 이렇게 물감이 좀 잘 섞이게. 그리고 이쪽에도 자, 이렇게 해서 벌써 어느 정도 그라데이션이 보이시죠? 이 상태로 말립니다. 그리고 말리고 나서 또 요 밑에 부분 이제 우리가 펜 가지고 조금 정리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그 안에 우주처럼 해놨잖아요. 요 안에도 흰색 물감 사용해 갖고 이렇게 점을 찍거나 아니면 펜도 사용해서 점 찍는 방법 그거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마를 동안 잠시만 기다려보죠. 네, 어느 정도 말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그 배에 있는 모양이라고 할까요? 이 모양들이 좀 있잖아요. 요거는 펜으로 그릴 거예요. 그러면 이런 이거는 시그마 펜인데요. 이런 펜들, 그죠? 있으면 쓰시면 됩니다. 더 이상 물감칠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수성펜으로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라인 따라서 한번 모양을 한번 그려볼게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좀 행복한 고래라서 표정을 요 지느러미 옆에 있죠? 여기다가 저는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살짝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연필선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지우개로 살살살 문질러서 좀 주변을 좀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줍니다. 이렇게 지우개까지 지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할 건, 원래는 하얀색 포스터 물감이라든지 혹은 이 수채 안에 들어있는 하얀색 물감, 그걸 가지고 이렇게 진하게 좀 살살 해도 되는데요. 편하게 저는 이런 젤펜 있잖아요. 젤리펜 이런 거 흰색 가지고 요 안에다가 점을 콕콕콕콕 찍어서 약간 좀 무슨 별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줘볼게요. 동글동글하게 찍어주시면 돼요. 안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조금 더 반짝거려져 보이는 건 있죠. 이렇게 해놓으면 원하시는 만큼 마음에 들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림 그리는 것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으시죠. 이렇게 점도 찍어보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떠세요? 쉽게 고래 그림 그릴 수 있죠. 이 차가 물에 번지는 그 성질을 이용해서 그냥 툭툭툭 물감을 찍어서 자연스럽게 색깔들끼리 이렇게 연결돼서 번지는 그런 그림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고래지만 나무 같은 것도 괜찮고 아무거나 이런 어떤 몽환적인 분위기, 약간 신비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때 요렇게 하시면 굉장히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또 이제 캘리그라퍼니까 요 밑에다가 한번 캘리를 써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글씨까지 써봤습니다. 그런데 요 앞에 이렇게 물방울을 좀 그려 넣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펜을 꺼냈으니까 그냥 아까 썼던 그 검정색 펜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여기 색깔이 괜찮은 것 같아서 물방울을 한 두세 개만 그려보겠습니다. 동그랗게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어떠세요? 생각보다 굉장히 쉽죠? 처음에만 남의 그림을 보면 와, 저건 어떻게 했지? 이런 생각이 드시지만 막상 하는 방법만 조금만 알면 굉장히 쉽게 접근하실 수 있으세요. 수채화는 물에 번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초심자분들은 어찌 보면 이런 번짐 효과를 좀 활용하시면 훨씬 더 근사한 그림을 그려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재미가 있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